대만 도착해서 지금 동생은 육 개월짜리 유심을 사는 건지 뭔가 아무튼 뭔가를 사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언어로 소통을 하고 있는지 잘하고 있는 건가? 대만은 좀 뭔가 첫 인상 일본인이 많다. 일본에서 나는 냄새가 비슷하게 난다. 약간 섬유유연제 같은 그런 향이
搭乘长荣航空 B R 七
친절한 듯 안 친절한.
班机
일단 공항에서의 첫 인상입니다.
往上海虹桥，请至内候机室。
이제 숙소로 갈 거예요. 오.
어때? 그냥 방이네.
그냥 방이야.
그냥 방이네.
이게 다야.
괜찮은데 그래도?
응. 십만 원짜리 방치고는 엄청 좋은데? 아니, 욕실이 미쳤네.
역시 좋지.
야, 이런 방만 구해도 괜찮겠다. 틈이 졸라 많아. Let's go. 너무 예뻐. 뭔가 이런 예 빨간 빨간 아니 뭐지? 이런 옛날 건물들이 되게 잘 꾸며진 것 같아. 여기 약간 홍대 같아.
여기 구경하고 싶은 곳이 많다.
근데 다 한국 옷집 같은데?
옷집 말고 약간 편집샵 같은 것도 있어. 신발이랑.
아, 자꾸 이 뭔가 나무에서 꽃향기가 자꾸 나.
이게 꽃향인가?
공기의 냄새가 나. 제가 또 나라마다 공기 냄새를 좀 따져요. 제가
여기는 짬뽕이세요.
대만 합격. <laughs> 배고파.
뭐 먹지?
우리는 지금 이은별 집 투어를 가는데 첫 번째 집을 보러 갑니다. 과연 쉐어하우스인데요. 남자가 있어요. <laughs> 너 메롱하고 있니? 너 한 번은 안 쳐다보네.
얘네 완전 시크, 시크. 아, 여기다.
됐다.
와우. 도착했다고 연락을 해볼까?
어.
미리 보고. 언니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집.
빠라바밤 빠밤 비비리팜 비린. <laughs> 오토바이 타고.
첫 번째 집.
아, 별 다섯 개 중에 이 점 오 개.
이 점 오 개. <laughs> 이 점 오 개밖에 안 돼? 왜?
언니는?
어떤 점에서?
일단 아니 세 개, 세 개 줄게요. 왜냐면 깨끗했는데 화장실이 좁고 외관이 너무 으스스하고 엄마 아빠가 보면 자지러질 것 같아요. <laughs>
엄마 아빠가 볼 때 좋은 집 살려면 어디 살아야 되냐?
저것보단 좀 더 나은 선택이 있을 것 같아.
내일 부동산을 만나야겠군. 여기가 너가 다니게 될 학교야?
아니야, 걸어가도. 응.
학교 어떤 거 같아? 뭔가 날씨 좋은 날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여기 이제 개강하고 사람들 많아지면은 진짜 딱 학교는 학교 다니는 느낌 날 것 같아. 내 학교도 막 저런 야자수도 막 야자수야 저거? 저런 나무도 있고.
오, 대학생 이은벨. 저기, 저기 피크닉도 하...
오, 谢谢. 우와. 맛있겠다. 비주얼 쩐다. 바로.
음.
음.
음, 음.
맛있어? 음.
아.
음. 비로소 완성된 생각.
어, 좋은 냄새 나.
어, 이것도 많이, 이거 사과인가? 애플? 새로운 거. 이게 뭐지?
We might want to consider if we want to do the refund or not. We're, we just got
우롱, 우롱티만. 어, 집 이쁘다.
오늘 신을 신발은 들고 가야 합니다. 오늘은 학교를 등록하러 가는 길. 어제랑 다르게 날씨가 짱 좋음. 이렇게
아, 이제 진짜
오늘 학교 등록을 마친 소감이 어떠세요?
개운합니다. 이제 진짜 집만 구하면은 끝나는데.
제발 오늘 집을 구할 수 있기를. 근데 약간 집 보기 좋은 날씨야.
제발.
해도 뜨고.
그니까. 오늘 몇 개를 보여주실지 모르겠네.
길 가다가 대만에 오면은 꼭 차를 사봐야겠다 생각했네요. 길 가다 들어온 찻집.
像在
韩国人，韩国人叫做안녕하세요。
对，
哦，对对，很好。
하지마.
하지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 对对。 오빠. 어.
思密达，思密达，思密达，巴拉巴拉
哦，什么什么
습니다.
巴拉思密达。
했습니다. 아, 습니다.
对对对，跟日文跟日文 des 有点像，什么 des des。
네, 어,
뭐뭐 했습니다. 중국말 뭐뭐 러 했습니다.
嗯，啊了，中文的了，
어, 러 했습니다. 어, 러, 어, 러.
아, 고맙습니다.
嗯，
고맙습니다.
아,
아.
그냥 존칭어를 말하는 거.
응, 응.
알겠습니다.
闻看看。
음, 好香哦。
嗯， Try Taiwan 布隆 before? No, first time.
No, first time, yeah.
<laughs> 等一下，我先帮他吃汤。
Thank you. 음.
Very soft and sweet.
음. Yeah. 어,
무슨 일이야?
그림자가 너무 귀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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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뜨겁지?
키쿠앤 바비.
아, 날씨도 적당하고 배도 적당히 부르고 모든 게 맛있고 집만 구하면 집만 구하면 돼. 너무 귀여워. 엄청 잘 웃어.
얼마야? 이렇게 오토바이 주차선이 있으니까 오토바이들이 이렇게 <laughs> 가지러.
너무 가지런해. 진짜 대만 느낌 낭낭하다, 낭낭해.
집구하기 이틀차. 오늘은 한국 부동산이랑 같이 다니는데 부동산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은별이 살 집이 오늘은 나타날 것인가?
두 번째 집은 영상이 없네요. 월세는 육십칠만 원 정도였고 엘베도 있는 나름 신축이었는데 벽 페인트는 와리가리 뜯겨 있고 먼지는 이리저리 굴러댕기고 무엇보다 매트리스가 진짜 얼룩덜룩 해가지고 저기 자면 bedbug가 나올 것 같, 같더라고요. <laughs> 집을 다 보고 나올 때쯤에는 거의 울상이었던 동생 표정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집값이 싼 것도 아닌데 집들이 다 이 정도 컨디션인 게 이해가 안 갔어요. 점점 타이베이에서 집구하기 현실이 실감되던 때였어요. 좌절하고 있을 때쯤 중개사님이 아 근데 신베이 쪽도 괜찮다면 이런 곳도 있다고 집 한 개를 보여주셨는데 이 집이 영상에서 되게 괜찮은 거예요. 아 근데 신베이는 우리나라의 경기도 같은 곳으로 타이베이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곳이거든요. 보니까 학교에서 직통버스로 한 사십 분 정도? 음 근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한번 가볼까 하고 가게 됐습니다.
드디어 집을
到了
<laughs> 내일 캐리어 들고 거기 올라가는 아 진짜 대만에서 제일 좋은 집 같아요. 거기서 하면은 영감이 아주 살아 숨 쉴 것만 같아. 집은 내 보여드릴게요. 맛있는 거 먹어요. 먹어봐요. 옷을 갈아입고 훠궈를 먹으러 간다. 짠!
금방 익으니까 바로바로 먹어야 돼. 근데 이것만 먹었어?
많이 안 짠데?
소가 잘 먹어서 그래.
음.
인삼 맛 나지?
이건 진짜 밥 비벼 먹어야 되겠다.
미쳤지?
너 좋은 집도 구하고 했으니까 진짜 뽕을 뽑아라. 평생 이 여기서 산 일 년이 평생 생각나는, 생각나도록.
근데 나 뭔가 진짜 그렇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엄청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 막 진짜 쓰레기 같은 그런 일만 안 겪고. 근데 내가 오늘 느낀 건 진짜 사진만 보고 가계약 안 하길 잘했어.
진심.
난 두 번째 집에서 살라고 하면은 살 수 있을 것 같긴 해. 그냥 첫 번째 집은 못 살고 세 번째 집은 우울증 걸리고.
미치겠더라. <laughs> 진짜 거기 갔을 때부터 뭔가.
하겐다즈 그린 티 미쳤. 이사 가는 날 다행히도 비가 안 와서 짐을 옮길 수 있겠습니다.
아, 계단 어떻게 올라가냐?
할 수 있어. 나 포르투갈에서 해봤어.
그때 몇층?
그때 꼭대기. 근데 진짜 무슨 계단이 경사가 진짜 대박이었어.
정리 완료. 이케아 쇼핑 가서 이불이랑 뭐 등등 사고 오겠습니다.
이사 소감이 어때?
이산 소감은 다들 빨리 놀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에?
<laughs> 가족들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아, 가족들이? 친구들도 그렇고? 아, 근데 친구들 놀고 가기 너무 좋다.
왜냐면 이제 호텔 못지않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네, 정말 호텔값 아낄 수 있고 와서 뭐 비행기 값과 밥값만 내면은 대만에서 한 한 달 살기 싹 가능.
아, 그렇군요. 맞아요.
<laughs>
집 마음에 드십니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너무.
약간 보일러만 있으면 뜨뜻한 느낌만 있으면 진짜 완전 정을 붙였을 텐데.
让您轻松购物无负担。 IKEA 台北城市间小巨蛋欢迎您。
전기장판 사러 왔어요. 이번에는 까르푸.
아, 마지막 여정지. 바쁘다 바빠.
고기? 무슨 고기? 구워 먹는 고기?
아니면은 그런 그냥 대만 음식.
오늘의 이사 푸드는 비프. 아홉 시가 돼서야 다 끝난 이사도 힘들다.
수고하셨습니다.
짠해, 짠해. 짠.
아, 라인 쓰니까 이런 유치한 것밖에 안 쓰게 돼. 우와. 개쩐다. 촉촉 빙수바리 모락모락. 이 바게트가 진짜 미쳤다. 와. 이거 바게트만 나중에 사가면 안 되냐고. 바게트가 중국어로 뭐지? 바게 이러는데? 바게. 바게? 계속 바게, 바게 이러는데.